좋아요, 이렇게 합시다. 기회를 줄게요. 잘 들어요, 두 사람. 두 사람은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절대 만난 일 없는 거야. 오늘 일은 우리한테 없던 일이고 존재하지 않는 시간이지. 싹 다 지워버려. 기억뿐 아니라 습관에서도 지워내. 아니, 어렵다는 말 하지 마. 지금 나조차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니까. 자네, 이거 가지고 택시 타고 가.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마. 그... 어서 오세요.